경상남도 감사위원회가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의 한 직원을 대상으로 복무감찰을 한다며 미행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은 경상남도의 감사 대상이 아니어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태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상남도 감사위원회 직원 2명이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 직원 A씨를 미행한 건 지난달 30일. 경자청 주차장 앞에서 A씨의 차를 쫓다가 동료 직원들에게 들켰습니다. 이들 간의 실랑이가 벌어졌고 경찰까지 출동했습니다. 미행을 당한 경남도청 파견 직원 A씨는 심한 불안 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경상남도 감사위원회는 A씨가 근무 시간에 자주 자리를 뜬다는 제보를 받아 정당한 복무 감찰을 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지방자치법과 감사원 매뉴얼, 행안부 질의, 판례 등을 근거로 경남도청에서 파견한 직원의 감찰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행안부 질의에서 파견 공무원 특히 이 경자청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질의한 부분이 있습니다. 복무감찰과 징계권이 있다라고 회신을 받았고 또 판례에도 그렇게 규정이 돼 있어서.
A씨는 강하게 반발합니다.
저는 그렇게 복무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언제 언제부터 언제까지 입석을 해서 무단으로 했다 이런 게 나와야 되지 뭐. 그럴 거 신게 그냥 했다 하는 거는 있을 수 없는 이야기거든요.
문제는 어떤 규정에도 경자청 직원의 복무감찰에 대한 구체적 명시가 없다는 겁니다. 지방자치법은 광역지자체의 감사 대상을 본청, 직속기관 및 사업소, 출자 출연기관, 시군구청으로 한정하고 있습니다. 경상남도와 부산시의 조합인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은 경상남도에 감사 권한이 없고 감사원이나 행정안전부에 감사를 의뢰해야 합니다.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은 뚜렷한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직원들 모두 경상남도나 부산시에서 파견돼 입장을 내놓기 곤란한 탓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미행을 당한 A씨는 실타래처럼 얽혀 해법을 찾지 못하는 진해 웅동 1지구의 담당 직원입니다. 웅동 1지구는 인허가권자인 부산진해경제자유구역청이 창원시의 사업 시행자 자격을 박탈한 뒤 창원시가 이에 반발해 취소 처분 취소 소송을 제기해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비공개 복무감찰이 정당한 감사인지 아닌지에 따라 불법 여부가 가려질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태석입니다.